안녕하세요, 듀콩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판매 영상을 드디어 가지고 왔는데, 네, 드디어 <laughs> 판매 영상을 가지고 오네요. <laughs> 진짜 판매 영상을 올렸어야 되는데 맨날 미루다가 지금에서야 올리게 됐네요. 일단은 포토카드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정국 포토카드, 뭐 두도 아니고 유광 코팅 포토카드는 12장에 1,000원입니다. 이거 6장, 이거 6장. 그래서 뒷면 색감이 살짝 달라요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5포 1,000원. 이게 보이시는 재고가 다가 아니고 일단은 이 정도만 포장을 해둔 상태예요. 그 다음에 이거 정국이 포토카드. 이거는 정국 포토카드 써주시고, 아까 이 두도안 이거는 정국 시리즈 포토카드로 써주세요. 이름 모르시면은 그냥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석진 포토카드. 이거는 24장에 1,000원이고, 이건 다 유광 코팅인데 이거는 스노우지입니다. 그래서 딱 2배 차이가 납니다. 가격이. 이렇게 5포 1,000원. 이거 같은 경우는 재고가 진짜 없거든요. 그래서 빨리 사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재고가 많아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재고가 진짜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도무송도 재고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 도안이고요. 25장에 5포 1,000원입니다. 이렇게 칼선대로 이렇게 되고요. 25장에 5포 1,000원. 그리고 네, 이게 이 도안입니다. 이렇게 있고, 그다음에 99 사이즈. 99 사이즈들은 5포 1,000원인데 20장에 5포 1,000원입니다. 잠시, 이게 이건 포장 안 해놨어요. 이렇게 20장 5포 1,000원. 이것도 20장에 5포 1,000원입니다. 도안 진짜 이쁘죠? 그래서 도안은 실물이 더 이쁜데 너무 색감이 안 좋네요. 대량량도는 다 댓글 문의 부탁드립니다. 네, 대량량도 다 받아요. 그냥 몇 장이든 상관없고 몇 장 대량량도 가능할까요? 하면은 가격하고 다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이거 정국이 판스고 이거 되게 잘 팔리더라고요. 이거 10장, 이거 모조지 10장 해서 이거 왜 열겠지? 그래서 20장에 5포 1,000원입니다.
도안 이거 진짜 되게 이뻐가지고 인기가 많았어요, 제가. 이거 우포 1,000원. 다 우포 1,000원이에요. 네, 한 세트도 구매 가능하십니다. 이것도 우포 1,000원입니다. 25장이에요. 이렇게 25장에 우포 1,000원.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좋죠. 25장에 우포 1,000원입니다. 이렇게 이거 되게 선명해요. 이게 재고가 한 200장, 300장 그 정도밖에 없더라고요. 그렇게 많이 팔린지 몰랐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개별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해서 가격을, 가격이래. 주의사항이나 뭐 그런 거는 설명란에 써놓도록 하겠고요. 가격은 뭐 다 1,000원이고 1,000원짜리부터 다 구매 가능하시니까 그냥 일반 문의 같은 거는 댓글로 부탁드리고요. 진짜 딱 구매하실 분만 오픈 채팅 들어오셔서 그 설명 참고에 써져 있는 양식대로 양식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안녕.